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몇 살 때까지 아버지를 아빠로 부르셨어요? 우리 성가대 지휘자 대장님? 지금도 아빠라고 하십니까? 네. 40대 중반이 된 아내가 우리 장인어른을 아빠라고 부르는 소리가 저는 매우 못마땅합니다. 아니, 당신 50세 되어도 아빠라고 부를 거야? 근데 솔직히 저희 장인어른이 부럽더라고요. 제 딸이 18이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아빠 그러더니 아빠, 아빠 이렇게 말합니다. 그 딸이 40대 중반이 되어서도 저를 아빠라고 불러줄까 걱정이 됩니다. 아빠가 아버지로 바뀌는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아버지의 그늘이 내게 드리우기 시작할 때입니다. 아버지의 그늘 신경림. 툭하면 아버지는 오밤중에 취해서 널브러진 색시를 업고 들어왔다. 어머니는 입을 꼭 다문 채 술국을 끓이고 할머니는 집안이 망했다고 종주먹질을 해댔지만 며칠이고 집에서 빠져나가지 않은 값싼 향수내가 나는 싫었다. 아버지를 증오하면서 나는 자랐다. 아버지가 하는 일은 결코 하지 않겠노라고. 이것이 내 평생의 좌우명이 되었다. 나는 빚을 질 일을 하지 않는다. 취한 색시를 업고 다니지 않았고 노름으로 밤을 지새지 않았다. 아버지는 이런 아들이 오히려 장하다 했고 나는 기고만장했다. 그리고 이제 나도 아버지가 중풍으로 쓰러질 나이를 넘었지만 나는 내가 잘못하다고 생각한 일이 없다. 그래서 늘 당당하고 떳떳했는데 문득 거울을 쳐다보다가 놀랐다. 나는 간 것 없고 나약하고 소심해진 아버지만이 있어서 추한 색시를 안고 대낮에 거리를 활보하고 호기 있게 광산에서 돈을 뿌리던 아버지 대신 그 거울 속에는 인사동에서도 종로에서도 제대로 기 한 번 못 피고 큰 소리 한 번 못 치는 늙고 초라한 아버지만이 있다.
자녀들은 부모가 자신들이 바라는 그런 부모가 아닌 모습에 실망하면서 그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려고 하죠. 그런데 그 그늘에서 해방되기 위해 발버둥 치면서 자신만의 감옥으로 빠져들어 갑니다. 그리고 그 감옥은 또 여지없이 내 자녀의 그늘이 되어 가죠. 아버지를 존경하다가 아버지의 형제들이 아버지가 형제들의 그 경쟁심을 이용하여서 자녀들에게 존경과 권위를 얻는다는 것을 알게 된 아들은 아버지를 떠납니다. 이제 나 내 스스로 힘으로 살 거야. 승승장구하죠. 회사의 대기업 사장까지 되었습니다. 1년 뒤에 직원 평가에서 기업 사장들 중에 가장 최하의 점수를 받고 명퇴 당했어요. 그 평가는 이러했다고 합니다. 상호 협동과 융합이 아닌 충성 경쟁만 부추기는 리더 밑에서 우리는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무서운 아버지 밑에서 성장한 사람은 언제나 두려움이 원동력이 되어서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다가 자기가 그 권위의 자리가 올라가게 되면 부하 직원들에게 폭군처럼 군림하는 자가 되기 일쑤이죠. 아버지의 그늘에 항상 눌리던 어머니는 넌 절대 아버지처럼 돼서는 안 돼 라는 무언의 그 그늘 아래 자녀를 성장시킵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 컴플렉스에 빠지게 되죠. 늘 다른 사람처럼 연기하고 사느라 정작 진짜 자기 인생은 다 허비했다는 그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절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40대, 50대 된 내 자녀들에게 내 아버지의 그늘이 또 보일 때 한없이 미안하죠. 그래서인가요? 헤밍웨이는 그 자서전에 이런 한 대목을 남겼어요. 나는 아버지를 일찍 잃어버리는 행운을 얻었다. 왜 우리는 이 아버지의 그늘에서 해방되기가 그렇게 어려울까요? 저는 이번 주 내내 오늘 본문을 많이 묵상했어요. 묵상하다가 그 나랑 만났던 청년들, 그 아버지의 그늘에 눌렸던 청년들의 모습이 계속 생겨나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오늘 1, 2절 다시 읽고 아멘! 여러분도 한번 제가 1, 2절 다시 읽으면 아멘 하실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네, 우리 문화에서는요, 아버지는 율법이잖아요. 질서요, 권위의 상징입니다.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육신의 법이죠. 보통 우리는 이 아버지 지긋지긋한 법을 나의 또 하나의 육신의 법으로 꺼내내려 합니다. 부모의 무능력에 지친 자녀는 과도한 능력주의로 살다가 또 내 자녀를 무능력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12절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여러분, 육신의 법으로는요, 육신의 법으로는 육신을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육신의 법만 만들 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 육신의 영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것은 육이 아니라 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 바울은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지만 그 육을 살리는 것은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우리가 지배를 받을 때 하나님의 영에 내가 그 사랑에 이끌리고 그 영에 거하고 교제하고 그래서 그의 사랑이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몸의 행실이 죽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켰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그러면 첫째 선물이 생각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순종할 때 그 순종이 인격이 되고 그것이 성화가 됩니다. 오늘 지난번엔 이 과정이었다면 오늘 사도 바울은 이 과정을 15절 무서워하는 종의 영에서 아빠 아버지로 고백하는 양자의 영으로 바뀌는 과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같은 과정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그 입양 문화가 좀 발달이 덜 됐잖아요. 그런데 당시 로마 사회는 그 양자를 삼는 문화가 일반화되었습니다. 여러분, 네로 황제 아시죠? 그 네로 황제도요, 사실 노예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클라디우스 황제가 딱 그냥 무조건 양자를 삼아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그가 뭐 노예 출신이었건 빚이 많았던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황제의 아들이 돼요. 그래서 진짜 아무 조건 없이 그죠? 바로 황제가 되는 거예요. 상속자가.
왕에게 심지어 자신의 육체, 그 피가 흐르는 그 아들이 있다 해도 그가 능력이 없다면 다른 사람을 양자 삼아서 아들로 만들어요. 그래서 그 양자가 대를 이어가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육체, 그러니까 육체와는 관련이 없는 거예요. 핏줄과는. 이거는 뭐예요? 일방적인 사랑의 선택인 거예요. 양자는 그 일방적인 사랑의 선택이 자기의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양자의 영이에요. 그럼 이 종의 영과 양자의 영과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무엇으로 인도함을 받는가라는 것입니다. 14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인도함을 받는다는 건요, 이런 거예요. 내가 무엇으로 끌려가는가, 무엇이 동력이 되어 나의 삶을 끌려가게 하는가입니다. 여러분, 종은 자신의 삶을 무엇이 동력이 되어 이끌어 갈까요? 우리 15절 나와 있죠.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바로 두려움이요, 무서움이요. 여러분, 그 아버지의 그늘이 자녀의 감옥이 되는 가장 강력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버지가 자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않고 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녀로 하여금 무서워서 공부하게 해요. 두려워서 일하게 해요. 억지로 사랑하게 해요. 그리고 두려워서 신앙생활까지 하게 합니다. 보스턴의 우리 교회에 그 하버드 PhD를 다니는 한 학생이 있었는데 영재였어요. 영재. 거기는 함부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 그 학위가 아닌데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막 그 학원도 만들고 아이들 가르치고 했는데 그 누나와 형들이 다 예일 하버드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막내딸도 얼마나 귀여웠을까요? 당연히 너도 아이비리그 들어가는 것을 당연시했죠. 그래서 이뻐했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그 자매가 다 거짓이었어요. 그 삶이. 하버드 다니는 것도 거짓이었고, 뭐 예일 대학원 나온 거, 콜롬비아 대학원 나온 것도 다, 대학 나온 것도 다 거짓이었어요. 14년을 감옥에 산 거예요. 법적 문제가 생겨서 제가 아버지한테 먼저 말했죠. 근데 아버지가 그걸 받아들이기 거부하더라고요.
여러분, 자녀들은요, 참 아버지의 모습에 실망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버지의 사랑을 끊임없이 갈망하는 이중 구조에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형제들의 경쟁심을 유도해서 충성의 대가를 원해요. 자신의 꿈을 대신 이루어주는 부속품으로 사랑해요. 나의 성적만 칭찬하지 나의 성품을 한 번도 칭찬해 본 적이 없어요. 그 아버지의 그늘이 자녀로 하여금 종으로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자녀의 삶의 행복은 늘 조건적이 돼요. 늘 매어 있어요. 어느 정도 대학 나와야 좀 떳떳하고, 어느 수준의 사회적 직업을 갖고 있으면 내세울 수도 없고, 어느 수준의 생활 수준으로 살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고, 어느 지역에서 자녀를 공부시키지 않으면 결국 다 큰일 나는 것 같고, 회사에서 윗사람에게 매일 인정을 받아야 회사를 다닐 수 있고, 그 그늘이 동력이 되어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하지만 정작 자신은 한 번도 나의 삶을 살아본 적이 없어요. 나중에야 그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절망하고 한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양자가 딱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을까요? 오늘 16절은 이렇게 말해요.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나니. 야, 너 하나님의 아들인데, 너 딸인데, 야, 뭐가 문제야? 여러분, 8장은요, 우리가 한탄이 감탄이 되는 장이라고 배웠죠. 여러분, 인간의 법은요, 육신의 법은 언제나 조건성을 그 기반으로 합니다. 심지어 우리의 부모조차 그 육신의 법에서 해방되지 못해요. 그래서 주는 것이 자녀의 정죄감입니다. 너 그 조건에 들지 못했잖아. 항상 부족하잖아. 그래서 늘 주변인으로 살고 머무기를 나서기를 두려워합니다. 늘 직장에서 왕따 당할까, 실수하지는 않을까, 뭐 잘리지는 않을까, 나를 받아주지는 않을까, 받아줄 수 있는지 두려워해요. 어차피 내가 그 법을 충족시킬 수는 없고, 그래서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내면에 이것이, 이 두려움이 깔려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한탄하는 자가 양자가 된 순간 어떻게 감탄하는 줄 아세요? 이게 8장 후반부 전부예요.
야, 내가 누군데? 너에게는 내 아들의 피가 부어졌다고. 34절, 내가 누가 너를 정죄하려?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조건적인 사랑에 매일 한탄하고 원망하고 무서워했던 우리가 무조건적인, 아니 무모할 정도로 풍성한 아버지 사랑의 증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이 달아지고 또 순종하고 싶고 그 사랑에 감격하고, 우리 이 노래 있죠. 날 사랑하심 날 사랑. 한번 같이 해볼까요? 보여주시겠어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였네. 이렇게 감탄하면서 우리의 몸의 행실을 자연히 죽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양자가 될까요? 이 양자의 영을 받을까요? 오늘 8장 29절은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그래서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가 우리를 아들 되게 하는 거예요. 맏아들로. 그래서 양자의 영을 부으시는 거죠. 여러분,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아요. 그래서 우리의 감추어진 허물과 죄가 완전히 드러나요. 이것이 율법의 유익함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도저히 봐줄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마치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처럼. 과연 부모라도 우리를 그 모습을 사랑할 수 있을까? 항상 두려워하며 거절당하는 마음이 들어요. 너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그런데 그 모습을 사랑하기 위해 하나님이 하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아들을 거절하신 거예요.
인간의 죄를 감당한 그 아들의 모습은 이미 죄인의 괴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그렇게 우리의 죄된 우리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다 드러냅니다. 바로 이것이 탕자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탕자의 비유는요, 사실 양자의 비유입니다. 그 두 명의 아들들은 사실 다 탕자였어요. 첫째 아들은 자기가 법을 세워서 그 스스로의 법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조건을 끊임없이 갖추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아버지가 나한테 염소 새끼라도 줘봤습니까? 그때 아버지의 사랑이 뭐의 대상이 됩니까? 나의 분노와 한탄이요. 근데 둘째 아들은 아예 아버지를 떠나고 갔어요. 아버지의 분깃을 찢어 나갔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 주인 눈치를 보고 먹어야 하는 종이, 눈치 보는 종이 되었어요. 그때서야 비로소 그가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뭐요? 아버지의 풍성함이요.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리고 죄악된 자신을 발견하죠. 아버지, 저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아들을 될 자격을 완전히 상실했어요. 제가 평생을 노력해서 번다고 해도 저는 그 낭비한 값을 다, 빚진 값을 다 갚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를 아들이 아니라 품꾼으로, 종으로 여겨주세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언제 우리가 그 그늘 아래 거하는 죄인임을 알게 할까요? 알게 될까요? 우리를 향한 그 십자가의 풍성한 사랑의 빛 가운데 나갈 때입니다. 근데 그 순간이에요. 바로 그 순간이에요. 그때 아들은 한순간에 그 아들에게 아버지의 옷, 주인의 옷을 입혀버립니다. 순간 손가락지에 가락지를 끼워 법적 상속자라고 모든 사람 앞에 선포해버립니다. 그리고 송아지 고기로 잔치하는 거예요. 여러분, 송아지 고기는 주인이 1년에 몇 번에 너무 비싸서 몇 번 먹어보지 못해요. 근데 그 귀한 걸 품등들에게, 종들에게, 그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 다 초청해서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그건 잔치가 아니라 낭비죠. 아무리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야, 적어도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 다시 자식으로 드리는 조건으로 따끔하게 한마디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그 대신 아버지는 그 아들을 그냥 내 아들로 삼아버리고 그것이 너무 기쁜 나머지 자신의 모든 재산을 통틀어서 투자해서 사치에 사치에 낭비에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그래서 탕부죠. 탕자는, 낭비하는 아들은 탕부, 낭비하는 그 사랑의 아버지를 감당할 수 없어요. 그렇게 십자가는 육체의 법, 그 조건적인 법에 늘 미치지 못해 항상 헛헛하고 부족하고 늘 두렵게 살고 있는 우리에게 그 채워주지 못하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풍성함을, 그 풍성한 사랑을 한순간에 집어 던져주는 거예요. 이것이 양자의 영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다 낭비해버려서 도저히 개선될 여지조차 없다고, 도저히 회복될 수 없는 죄인이라고, 평생을 노력해 갚는다 하더라도 도저히 갚을 자신이 없다고, 이 우리의 한탄이 어떻게 감탄이 될까요? 나 같은 죄인을 위해 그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완전히 남김없이 우리에게 뿌려졌다고. 아들이 십자가에서 아버지 아버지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절규해도 하나님은 그 아들을 거절하시면서 우리 아버지 되기를 기뻐하셨다고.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부족해? 아니야. 더 풍성해질 거야. 아버지의 너희가 부족한 빚이 얼마나 크고 너희가 낭비한 것이 얼마나 지독하건 너희를 사랑하는 그 아버지의 그 무모하고 무조건적이고 그 지독한 사랑의 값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것이 그 사랑이 덮고도 남는다고. 이렇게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는 것이 있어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들 앞에 환난이 있건 곤고가 있건 박해가 있건, 36절 지금 그들의 상황이 36절과 같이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더라 하더라도 담대히 나서는 거예요. 왜? 왜요? 이미 아들이 되었으니까. 이미 상속자가 되었는데요. 아버지의 기업이 힘들어졌다고 팔짱 끼고 있지 않아요. 내가 어차피 내 건데, 내가 상속자인데, 주님의 몸된 교회가 어려운데 남의 일이 될 수가 없어요. 17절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것이 상속자예요. 상속자. 성령께서 37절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김을 증언하기 때문이에요. 너 결국 이길 거야. 걱정하지 마. 39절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증언해요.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육체의 법에서 어떻게 해방될 수 있을까요? 자녀에게 아버지가 나에게 준 그늘을 더 이상 물려주지 않을 수 있을까요? 탕자의 비유를 전한 누가는 누가복음 11장 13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영으로 인도함을 받게 하지 않겠느냐? 여러분, 여러분의 아버지는 어떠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좋으셨어요, 참. 여러분의 아버지는요? 그늘이 많이 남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까? 여러분, 괜찮아요. 그 차이 별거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아버지는요, 차이만 있을 뿐이지 다 악하기 때문입니다. 뭐가 악한지 아세요? 그 귀한 사랑을 인간의 조건으로 포장하는 순간 모든 것이 악이 돼요. 물론 우리는 변명하겠죠. 아니요, 내가 좋은 것을 자식에게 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생각에 그 좋은 것들이요, 평생 우리 자녀의 올무가 되고 그늘이 된다면요. 그래서 그들이 종으로 살게 된다면요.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첫 주는 어린이 주일 했고요. 지난주는 부모의 어버이 주일 했고요. 오늘은 청년 주일입니다. 한탄이 돼요. 저는 이 땅의 청년들을 보면 그 당당하던 아이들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 세상에 종으로 살아요. 맨날 눌려 있어요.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아버지와 어머니로서 우리가 부여받은 거룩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한번 아멘 해볼까요? 아멘.
그래서 우리 자녀로 어쩔 수 없이 우리의 그늘로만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으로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도전해봐. 너에게는 이미 최종적 승리가 담보됐어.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아직 우리가 아버지의 그늘 아래 있으십니까? 내가 좋은 아버지 만났으면 달라졌을까요? 아니요. 다 악하다니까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말씀하셔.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가. 여러분, 이렇게 아무 차이가 없는 것은요, 하늘 아버지는요 1000배 10,000배 더 좋으세요. 1000배 10,000배. 아빠 아버지로 부르는 것은, 우리를 부르게 하신 것은 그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한 연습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래, 우리의 연약함이, 그 우리의 그늘이 그 십자가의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으로 덮임 받을 때, 그래서 우리가 한탄이 아니라 감탄이 할 때, 감격할 때, 우리의 아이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그 하나님을 자신들의 아빠, 아버지로 고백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부모가 물려준 그늘에 앉아있지 않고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그것들을 넉넉히 넉넉히 이겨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